자, 정원 한켠에 연못이 있습니다. 연못이 있는 정원. 자, 이 연못 고인물이 아니에요. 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2층 방에서 바라본 남향의 웅장한 가평은 저와 상의하십시오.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입니다. 가평 전문가가 엄선한 추천 매물, 남향의 전망 좋은, 가성비 좋은, 좋은 입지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입니다. 원하는 조건을 모두 충족했어요. 남향으로 탁 트인 웅장한 조망, 시크릿한 구조의 34평 목조주택, 컨디션 최상이고요. 150평 대지의 시크릿한 연못의 정원, 연못, 텃밭, 정원도 넉넉하게 다 갖췄습니다. 잣나무 숲 아래로 쾌적하게 맛있는 공기, 그야말로 힐링하우스예요. 10년이라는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늙질 않았어요. 이 집은 동안이에요. 주택 아무 하자 없이 컨디션 최상입니다. 3, 4년 된 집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예요. 자, 좋은 입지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역이 가평의 대표 관광지 아침고요수목원 인근이라 생활 인프라가 편리합니다. 유명 음식점, 카페 등 먹거리, 볼거리가 많은 지역이라 인기 지역이에요. 밋밋하다면 가평 전문가가 추천하지 않아요. 이 주택 어제까지 3억에 브리핑하던 주택 오늘부터 2억 8천에 거래합니다. 손댈 거 아무것도 없고 많진 않지만 가전집기 다 드리니 몸만 오시면 됩니다. 다른 이유는 없어요. 빨리 팔려고 그래요. 가평 전문가가 추천드립니다. 서울 접근성 보겠습니다. 서울 잠실 롯데 기준 55km, 실시간 1시간 8분, 접근성 좋고요. 인접시내 전철역 청평역 10km 14분 거리예요. 자, 그럼 매물 정보 빠르게 살펴보고 현장 필드 영상으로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자, 상세 내역입니다. 집도 이쁘고 뷰도 이쁜 집, 대지 면적 152평, 도로지분 포함이고요. 건평 34평 2층 주택입니다. 구조, 목조, 방향, 남향, 난방은 LPG, 수도는 지하수 사용하고요. 사용승인일 2012년 12월, 방이 3개, 욕실이 2개, 창고 하나, 그리고 지목, 대지와 도로 두 필지입니다. 자, 특징으로는 남향의 웅장한 조망, 조망이 가히 압권이고요. 자, 어제까지만 해도 3억에 브리핑하던 집, 자, 오늘부터 2억 8천입니다. 거래가 인하했고요. 그리고 주택 컨디션이 최상이고 하자가 없습니다. 자, 10년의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아주 동안이에요. 전혀 늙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약간 그 간섭을 주는, 조망에 간섭을 주는 나무는 제거를 해 주기로 약속을 받았고요. 그리고 많지는 않지만 모든 집기를 다 포함해서 뭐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모든 집기를 포함해서 즉시 양도하시고 그 몸만 오시면 됩니다. 예, 따로 이사를 오실 필요가 없어요. 몸만 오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주변이 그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아주 그 좋은 그 인기 지역이에요. 그리고 서울 접근성, 서울 잠실 55km 실시간 약 1시간 거리, 그리고 인접시내 전철역, 청평역 10km 약 14분 거리. 자, 매매가 2억 8천. 어제까지만 해도 3억이었던 집입니다. 자, 오늘부터 2억 8천에 거래하겠습니다. 자, 현장입니다. 자, 들어오시는 진입로 경사 없고 편리하게 진입로 편안하고요. 자, 주차장. 자, 이 차까지 방금 요 차 있는 데부터 자, 이 앞에 요 그 우체통까지, 자, 우체통까지 약 2대 정도. 그리고 밖에 도로 옆으로 공터가 넓어요. 뭐 주차는 전혀 불편함 없으세요. 자, 그리고 LPG 사용하고요. LPG 통 크게 있고, 자, 지로로 편리하게 내시면 됩니다. 뭐 따로 주문하시거나 하실 게 없어요. 자, 건물이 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까요? 이 파스텔 톤에 아주 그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건물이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쪽에 지금 남향으로 약간 그 view에 간섭을 주는데, 자, 이 나무는 이 펜스 높이로 그 전지를 해서 그 view를 확보해 주기로 원하시면은 그렇게 해주기로 약속이 돼 있고요. 자, 원치 않으시면 그대로 두면 되고요. 자, 원하시면은 앞에 있는 나무는 view에 간섭을 주지 않게끔 제거를 해 주기로 약속이 돼 있습니다. 자, 남향으로 웅장한 조망. 자, 이 view에 간섭을 주는 나무는 view에 간섭을 안 줄 수 없게 그렇게 그 제거를 전지를 하기로 약속이 돼 있고, 자, 사정상 자주 못 오셔서 이거 텃밭이에요. 텃밭인데 지금 사정상 자주 못 오시기 때문에 지금 뭐 그냥 묵히고 있어요. 자, 뭐 텃밭 공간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아주 그 시크릿한 구조예요. 이 정원과 그 주택 내부를 프라이버시가 완벽하게 보호가 되는 뭐 외부에서 절대 그 보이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이 연못. 자, 고인물 아닙니다. 흐르는 연못이에요. 물이 흐르고 있어요. 자, 고인물에는 이끼가 끼죠. 자, 흐르기 때문에 이끼가 없어요. 자, 물도 제법 차더라고요. 자, 그리고 지금은 아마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예전에 분수대도 설치를 하셨던 것 같아요. 자, 여기 이 물에 지금 부레옥잠이라든가 수련이라든가 이런 그런 그 수질 정화 식물들을 좀 이렇게 심으시고 가꾸시고, 미꾸라지도 좀 갖다 넣으시고, 이렇게 다슬기라든가 뭐 우렁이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좀 관리를 하시면은 연못도 더 깨끗하고 이렇게 쾌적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자, 고인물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물이 산에서 흘러내려서 이렇게 연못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그런 구조예요. 자, 그리고 정화조가 없는 쾌적한 그 직관으로, 공공관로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정화조 없이 쾌적하고요.
정화조가 없기 때문에 뭐 용도 변경, 예를 들어서 뭐 근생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용이하고요. 계획관리 지역이라 모든 변경, 근생으로 자유롭게 변경 가능하십니다. 자, 요 테이블에 앉아서 차도 한잔 하시고 뭐 식사도 하실 수가 있어요. 바로 주방에서 문 열고 나오면 그 테이블이고요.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신발장 널찍하고, 자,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자, 이날이 굉장히 더웠어요. 뭐 지금 뭐 더위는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더운 날이었는데, 내부 들어왔더니 시원합니다. 네, 그만큼 단열이 잘 된다는 얘기고요. 자, 거실이 따로 분리가 돼 있어요. 자, 거실 널찍하게 따로 분리가 돼 있고, 남향집에 그리고 채광이 좋아서 굳이 불을 안 켜고 조명 없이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환하기 때문에 굳이 조명을 켤 필요가 없어서, 자, 조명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불 안 켜고 조명 안 켜고 그대로. 자, 널찍한 그 거실 지나서 이제 1층에 이렇게 화장실, 욕실 있고요. 자, 1층에 욕조도 있어요. 욕조도 있고, 자, 1층에 방이 두 개인데 첫 번째 방. 요즘은 그 방을 크게들 안 빼니까 뭐 침대 하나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그런 작은 방 하나 있고, 자, 2층은 잠시 후에 올라가 보고, 자, 계단 밑에 뭐 허투루 남는 공간 없습니다. 자, 계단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자, 계단 밑에 수납 공간, 그리고 주방. 자, 주방이 지금 보시는 주방도 그렇게 협소하지 않습니다만 주방 아주 넓어요. 자, 옆에 이 문을 열면은 보조 주방이 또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로도 주방이 충분하지만, 자, 옆쪽으로 보조 주방이 또 있어요. 주방은 아주 넉넉합니다. 자, 세탁기도 저 부분에 놓으실 수가 있고요. 자, 세탁실 겸 보조 주방, 네, 옆에 별도로 있고, 자, 여기서 지금은 덥지만 이제 봄, 가을에 요 문을 열고 나가서 밖에 테이블에서 뭐 식사를 하셔도 좋고, 뭐 바베큐를 드셔도 좋고. 자, 1층에, 자, 여기가 이 방이 그 1층에 현재 그 침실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방인데, 자, 이 침실은 2층에 또 별도로 있습니다. 자, 1층에 연못도 보이고 앞에 정원 텃밭 다 보이면서 전망도 좋고요. 자, 여기까지가 1층. 그리고 2층은 방이 하나예요. 2층은 방 하나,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목조주택이 뭐 하자라고는 일절 없고 아주 컨디션 좋아요. 이거 10년이라는 세월이 참 무색할 정도로 늙지가 않은 집이에요. 자, 집이 자, 여기 그 내부에 요 드레스 그 내부 붙박이장 조그맣게 하나 있고요. 자, 2층에 화장실 그리고 세면대 하나 이렇게 있고, 자, 2층에는 이렇게 방 하나와 그리고 약간의 그 발코니 공간이 있고, 자, 조망 한번 보십시오. 2층에 그 웅장한 조망. 자, 아주 가성비 좋은 주택. 자, 현장 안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촬영 무료입니다. 영상 제작 또한 무료고요. 매물 접수, 중개 상담 언제든 좋습니다. 전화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아울러 가평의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다면 가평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 빠른 거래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은 부탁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